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유니캠프라는 업체에서 제작한 스타렉스 5인승 멀티시트 캠핑카입니다. 차량 스펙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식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베이스로 제작이 된 현재 5인승 차량이고 79,000km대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5인승 베이스로 제작되어 2종 보통 면허로도 운전이 가능하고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이 차량은 총합 100만원 상당의 신차 옵션은 물론이고 타공 디스크와 브레이크 등 추가 보강 완료되어 있고 타이어 및 DPF 교환 등 2021년 캠핑카 개조 이후 전차주분께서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셔서 컨디션 굉장히 좋은 상태로 입고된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차량 외부 살펴보시게 되면 루프 팝업 텐트와 함께 사이드 어닝 확인하실 수 있고 위쪽으로는 200W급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조명과 함께 전 창문, 사생활 보호 커튼 설치되어 있고 실내 전체 깔끔한 블랙 컬러로 트리밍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분 충분히 취침하실 수 있는 넓은 침상과 함께 아래쪽으로는 넓고 깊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를 들어 올리시게 되면 이렇게 벤치처럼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침상 아래쪽에 위치한 배터리함에는 인산철 배터리 270A, 인버터 2kW 설치되어 있고 주행 충전 50A, 한전 충전 30A, 태양광 200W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멀티시트를 평탄화해서 촬영을 시작하였고 운행간에는 이렇게 시트를 변환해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는 이동식 냉장고 자리하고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침상 좌측에는 배터리 상태 확인하실 수 있는 적산계와 전기 소켓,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 자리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에버스 D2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위쪽으로는 전동식 루프 팝업 텐트 자리하고 있어서 탁 트인 개방감 확보해 보실 수 있고 텐트 보관 상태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텐트 위쪽으로도 히터 토출구 자리하고 있어서 따뜻하게 지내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내장재 보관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확히 79,951km 주행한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들 열선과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양쪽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 룸미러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 2,950만원, 2,950만원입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고요. 업데이트 대기 예정인 매물 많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